안녕하세요, 디스튜디오입니다. 자, 오늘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 제품은 세비지 인테리어 우드 블루투스 5.0 스피커입니다. 세비지에서 출시한 골드 20W 모델인데 이 제품은 레뷰에서 협찬을 도와주셔가지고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자, 제품을 자세히 이렇게 보시게 되면 말 그대로 이제 우드 타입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에 굉장히 좀 예쁘다는 얘기가 많아서 저도 후기를 보고 협찬을 받아가지고 왔는데, 일단 블루투스는 5.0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 SD 카드로 별도의 재생이 가능하고 핸즈프리 기능이 가능하고 하이 퀄리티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다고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골드 20W, 요 20W라는 거는 제가 뜯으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게 되면 제조 연월이 적혀 있고요. 자, 제품이 이렇게 안쪽에 들어 있습니다. 자, 3.5파이 연결선이 있고 타입 A에서 마이크로 5핀인 것 같아요. C타입은 아니고 5핀이 들어가 있고, 자, 본품이 여기 있는데 본품을 일단은, 자, 본품을 드러내게 되면 안쪽에 작게 설명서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MP3랑 태블릿 PC 그리고 랩탑 컴퓨터 뭐 핸드폰 다 연결이 가능하다고 표기가 되어 있고 명칭이 적혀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오, 이게 와, 사진보다 실물이 예쁘네요. 실물이 굉장히 예쁜데, 오, 컬러도 괜찮고, 자, 색깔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뭐 화이트도 있고 블랙도 있고 로즈 골드 그리고 옐로우 골드 컬러가 있는데, 색깔은 저는 로즈 골드를 선택했는데 요게 제일로 이쁜 것 같고요. 뭐 이전 곡 다음 곡 재생 정지 요렇게 버튼이 있는데, 버튼 눌림도 구분이 뚜렷해서 나쁘지 않은 편이고, 그리고 볼륨 다이얼이 있는데 요것도 구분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뒤쪽을 보시게 되면은 DC 5V, 자, 5핀 충전 커넥트가 있고 3.5파이, 그 다음에 마이크로 SD, USB, LED, 이거는 전원 on off인데 USB를 꽂아서 노래를 넣어서 듣던가 아니면은 마이크로 SD 카드를 통해서 음악을 별도로 들을 수가 있고요. 꼭 굳이 블루투스 연결을 안 하셔도 별도로 그냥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원을 켜게 되면 지금 모드가 블루투스 모드라고 떠 있고 이걸로 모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Bluetooth mode.
소리가 굉장히 웅장하네요. 그리고 앞쪽에 요 홀은 영상 시청할 때 이제 스마트폰을 올려서 사용을 하는 건데, 자, 일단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22 플러스를 넣게 되면은 그래도 공간이 남네요. 아마 22 울트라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공간이 꽤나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 같은 경우에는 66mm dual 드라이버에 10W, 10W에서 20W를 출력을 하고요. 배터리는 1500mAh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약 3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베이스가 좋은 소리를 들려준다고 하는데, 자, 밑쪽에는 이제 미끄럼 방지 패드가 4개가 부착되어 있는데 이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쓰다 보면은 스티커가 떨어지지 않을까 조금 그런 걱정이 약간 들긴 하는데, 차라리 여기가 사각으로 돼 있던가 아니면 좀 홈이 파여가지고 들어가 있으면은 조금 더 좋았을 텐데 그 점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Bluetooth mode.
자, 블루투스 모드로 켜서 지금 제품을 한번, 여기 있네요. 골드 20W 세비지. 자, 연결을 해줍니다. 자, 제가 여러 음악들을 지금 들어봤는데 나머지 음악들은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제가 따로 넣지는 못했고요. 일단 클래식 기준으로 했을 때 베이스가 굉장히 탄탄하면서 여러 악기 소리가 뭉개짐 없이 상당히 생생하게 잘 들렸고요. 뭐 클래식 외에도 제가 이제 들었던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하나 좀 떨어질 게 없이 그냥 무난하게 좋은 소리를 들려줬고요. 특히 베이스가 조금 묵직한 느낌이 확실히 이 본체가 조금 울림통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상도 막 좀 울리는 그런 느낌도 조금 있었고, 소리 자체는 제가 일부러 크게 키우진 않고 작게 해놓은 상태에서 한번 해보고 또 크게 소리도 이제 조절해 가면서 직접 들어봤는데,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 그리고 이 정도 음악 퀄리티를 보여주는 거 보면은 가성비로 충분히 추천드리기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특히 음악 감상 외에도 이제 인테리어 소품적인 부분에도 방에다가 이렇게 하나 올려놓고 사용을 하시면은 좀 예쁘게 인테리어 소품적으로도 굉장히 좀 성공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또 더 신기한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